안녕하세요 여러분. 제품 정보와 최저가 할인을 가장 빠르게 알려주는 상상이상입니다. 3월 21일 쿠팡에서 진행하는 삼성 QLED 85인치 TV 할인 소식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스탠드형 할인이 좋습니다. 그리고 카드 할인 아니고 쿠팡 즉시 할인이 역대급입니다. 현재 가격이 많이 내려와서 지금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평소 85인치 TV 구매 고려하셨던 분들은 이번 삼성 TV 특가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삼성 정식 출고 제품이기 때문에 삼성 전문기사가 직접 무료로 배송 설치를 합니다. 그럼 삼성 85인치 QLED TV 할인 조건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삼성 85인치 4K QLED TV KQ85QC67AFXKR 스탠드형. 이 제품은 현재 302만 8,970원에서 28% 즉시 쿠팡 할인, 최종 할인 가격은 217만 4,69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쿠팡 즉시 할인만으로는 최저가입니다. 카드 할인 조건이 사실 요즘 딱 한 개의 카드로만 돌아가면서 해서 조금 저도 실망했었는데요. 지금 28% 쿠팡 즉시 할인 깔끔하게 하니 지금이 아주 좋은 구매 찬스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 QLED TV는 초대형 사이즈의 예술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스마트한 QLED 퀀텀 4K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세서는 화질을 자동으로 최적화, upscaling하고 노이즈를 제거하고 색상과 명암비를 향상시켜줍니다. 4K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영화관보다 더 생생한 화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 TV는 컬러 볼륨 100%를 지원하여 밝거나 어두운 환경에서도 다양한 색상을 잃지 않고 표현해줍니다. HDR 기능은 밝기와 명암의 디테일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그리고 화면의 밝기와 어둠을 구분하여 조절해줍니다. 이로 인해 화면의 깊이와 입체감이 더해지고 장면별로 섬세한 명암비를 구현해줍니다. 이 밖의 기능으로는 Moving Sound Light, 콘텐츠 장르에 맞춰 최적화하는 사운드 최적화, 베젤이 거의 없는 우아한 디자인, 콘텐츠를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는 스마트 허브, 삼성 SmartThings, 다양한 채널을 무료로 즐기는 삼성 TV 플러스, 사용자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원격 진료, 한눈에 보는 gaming 콘텐츠 gaming 허브, 솔라셀 리모컨 등을 제공합니다. 삼성 프리미엄 TV에 제공하는 모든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 85인치 QLED TV 할인 기다리셨던 분들은 이번 삼성 특가 할인 놓치지 마세요. 지금 할인이 역대급 최저가 근처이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후회 없는 가격입니다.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 그리고 커뮤니티에 남겨두었습니다. 저희 커뮤니티에 매일매일 최저가 할인 정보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 상상이상 커뮤니티 꼭 참고하세요. 참고로 영상 상단의 유료 광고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고 해당 할인 링크로 구매하실 경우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는 것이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과 함께라면 쇼핑도 즐거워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